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제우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예. 지난번 이게 이제 4월 17일 날, 예, 4월 17일 날 영상을 찍었을 때 이때 이제 일순 영역으로, 예, 들어오면서 좀 조심해야 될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말씀.
그리고 나서, 예, 고가 혼자를 보이고 있는데, 예, 이러고 나서, 예, 이 직전 고점을, 예, 넘어서 돌파를 하는지, 예, 그걸 한번 잘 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예, 최근에 결국에는, 예, 그 이후로 지금, 예, 이 고점을 못 넘겼죠. 예, 이 고점을, 예, 이 직전 이 고점 이 자리를, 그죠? 예, 이 자리를, 예, 넘기지 못하고, 예, 아래로, 예, 하방으로, 예, 하향 이탈하면서, 예, 하락 N으로 해서 지금, 예, 빠져버렸죠. 예, 예, 이런 음? 예, 그죠? 뭐 크게 보면 이렇게 되겠죠. 예. 아니구나. 예, 이렇게 해서, 예, 하락 N을 해서 지금, 예, 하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크게 뭐 가격 목표치로는 제가 뭐 보진 않았는데, 예, N값이 19,900원이네요. 그죠? 예. N값이 19,900원. 예. 근데 19,100원, 예. N값, 그 V값하고 N값 달성을 하고 E값까지는, 예, 가진 않았는데, 예, 최근에 지금, 이제 역삼존으로 해서, 예, 예, 살아가는 그러한 분위기가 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지난주에, 예, 예, 일목균형표 자료실에다가 제가 이제, 예, 올려서, 예, 한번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니까 어떻겠는가 하고 말씀을, 예, 드렸습니다. 이 카페에 올린 글인데요. 이거는 예, 일목균형표, 예, 일목균형표 2권에 나오는 종화균형표입니다. 종화균형표 보면은 보시면은 역삼존 이 모양이 나오죠. 역삼존에 대한 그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종화균형표는 이제 여기 역삼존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조정을 받을 때 여기가 지금 기준선입니다. 여기서 딱 지지를 받고 돌아가는 모습인데, 제우스는 사실 뭐 그런 모양은 아니었죠. 그래서 뭐 조금 그 부분에 조금 다르지만, 그 부분은 좀 다르죠. 여기는 지금 기준선 이탈했죠. 어깨를 만들고 빠지면서, 그죠? 지금 뭐 역삼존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얘는 지금 고가가 내려오고 저가도 내려오는 그러한 형태의 역삼존을 지금 만들었고, 지금 지난주에 로 해서 금요일 날이었죠. 이날이 목요일이었나? 예, 목요일이구나. 목요일 날 양봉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모습에 한번 언급을 드렸던 그 차트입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오늘까지 지금 흘러온 모습인데, 오늘 실적이 나왔죠. 실적이 나왔는데 여기 나와 있지만은 뭐 상반기 매출이 2152원으로 전년 대비 15%, 그 다음에 뭐 역대 수잔고 최대 해가지고 좀 좋은 방향으로 나왔습니다. 원래 잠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실망 매물이 조금 나오긴 오늘 장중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제가 아까 이거 좀 보고 있었는데, 아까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그죠? 이런 식, 한 마이너스 4%로 굉장히 많이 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실적이 쇼크였나? 쇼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다가 아래꼴 달면서 마감은 일단은 양봉으로 마감을 일단 했습니다. 그래서 역삼존으로 해서 지금 이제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나 그러면은, 역삼존으로 해서 왼쪽, 그죠? 왼쪽의 저점으로부터, 이 저점으로부터 이 바닥까지 걸린 시간이 27일이고요. 그리고 이 7월 4일 바닥으로부터 고점을 찍고 내려온 날, 그죠? 저점을 찍은 이날이 28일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으로는 27, 28로 해서 하루 차이 나지만은 일수가 지금 비슷하게 들어오죠. 이것을 일목에서는 이제 대등 수치라고 합니다. 대등 수치.
만약에 27과 27이 되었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같은 일수로 왔기 때문에 이제 배반수라 그러죠. 배반수. 예, 배반수. 이 폭이 같은 폭으로, 예, 폭이 같은 폭으로 하락했으면 이거를 이제 배반치라 그러죠. 예. 예, 그러나서 지금 이제 오늘까지 해서 어쨌든 간에 양봉 4개가 지금 붙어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구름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예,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이 고점 이 자리를 빠르게 돌파가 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와주는지를 한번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어떻겠나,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예, 이랜텍입니다. 이랜텍도 지금 뭐 카페에서도 얘기를 했지만은 여기 지금 제가 미리 이제 그려놨죠. 얘는 지금 고점과 고점이 위로, 그죠? 위로 올라가고, 예, 저점은 위로 올라가는, 그죠? 얘는 예, 고가가 위로 올라가고, 예, 저가도 예, 위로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의 역삼존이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카페에 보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그죠? 예, 고가 고가 올라가고 저가 저가 내려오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그죠? 이거 이제 Y3전이라고 그러고, 아까는 고가 내려오고 예, 저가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게 P3전이다. 예, 이렇게 지금 카페 그걸 좀 자꾸 헷갈리니까 그래서 제가 아예 공지사항으로 그냥 올려놨었는데, 그래서 지금 제우스하고 이랜텍은 지금 역삼존 형태에서 예, 역삼존 형태에서 예, 지금 이제 바닥을 만들고 예, 직전 고점을 둘 다 이제 넘어가겠죠. 예, 이 부분을, 그죠? 예, 여기를 예, 빨리 예, 넘어가는 이 부분을 예, 빨리 넘어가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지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까 종합균형표에 나와 있듯이 얘는 기준선 지금 지지를 받은 상태고요. 제우스는 이탈했다가 올라오는 중입니다. 예, 그래서 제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탈을 예. 제우스 같은 경우는 이탈을 했지만 빠르게 올라왔죠. 예, 빠르게 올라온 그게 이제 좀 좋은 예, 점수를 좀 주고 싶고요. 이랜텍은 예, 기준선 지지를 받고 지금 올라오는 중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랜텍도 지금 직전 고점 이 자리에서 예, 빨리 돌파가 일어나는 예, 그런 모습으로 해서 예, 쭉쭉쭉쭉 예, 올라와 주는지만 예, 체크를 하시면서 예, 대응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종목도 되고 공부도 되는 그러한 시간으로 했고요. 그리고 종합균형표 이거는 제가 한번 영상을 따로 뭐 찍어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걸 따로 또 찍기에는 조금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게 말씀드리면은 종합표 일목균형표 2권 종합균형표를 많이 공부를 하실 겁니다. 보시면은 301엔을 찍고 357엔까지 올라갔다가 280엔 그리고 281엔으로 해서 그죠? 두 개의 쌍바닥을 만든 거죠. 그죠? 만들고 나서 346엔, 310엔 고점 고점이 내려오고 그죠? 저점 저점 올라가는 이거는 이제 P 역삼존 되는 거죠. P3전 만들고 요 310엔 요 자리가 바로 기준선 지지받는 자리였다. 그리고 시간을 본다 그러면은 301엔과 280엔은 15일, 그 다음에 281엔부터 310엔까지가 16일, 하루 차이 나죠. 그리고 301엔부터 281엔까지 이 시간 마디는 또 20일이고요. 280에서 310엔까지 요 시간은 또 21일입니다. 여기 지금 다 나와 있듯이 그죠? 그리고 내려온 이 일수가 11일, 올라간 일수가 10일, 하루 차이로 해서 배반 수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러한 형태로 지금 제우스하고 제우스 내려온 일수도 22일이죠. 그죠? 여기 지금 일수가 그죠? 내려온 일수는 22, 그죠? 여기 올라간 일수가 또 22, 그죠? 그리고 요 부위가 그죠? 요 부위가 그죠? 27일, 이 부위가 28일이죠. 그러한 형태로 역삼전을 만들었다. 그리고 이랜텍도 지금 고가 고가 저가 저가 올리는 Y3전을 만들면서 지금 구름 밖으로 나가려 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조정시 잘 담아서 가면은 어떻게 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일목균형표 공부 겸 역삼전에 대해서 제우스와 이랜텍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